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와 이더리움 클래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두 종목 이전에 나온 악재 때문에 쭉 하고 빠지게 되었죠. 근데 악재가 해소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뭐다? 이거 반등 나오는 건 이유가 있고 잘만 하면 요게 큰 호재로 바뀔 수도 있다 보니까 치고 갈 수도 있겠다. 그럼 잘만 하면 진짜로 많이 떨어진 거 반전하는 요거 이제 먹으러 가볼 수 있다라고 현재를 분석할 수 있다라는 건데, 정확히 여러분들이 따라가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히 저는 25년 3월 7일 금요일 오전 9시 7분에요. 바운스 토큰 18,700원에 21,500원까지 15% 보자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바운스 토큰이었냐? 이 종목의 핵심 사업은 M&A입니다. 근데 잘 나가는 코인을 M&A 하는 건 아니고 못 나가는 코인들, 좀 버려져 있는 코인들, 이런 걸 M&A 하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면 하락장이 오고 버려지는 코인이 훨씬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바운스 토큰의 일은 훨씬 더 많아지게 될 수밖에 없네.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최근에 조정장이 계속됐잖아요. 그래서 바운스 어떻게 됐습니까? 남들 빠질 때에도 올라갔다가 시장이 반등하니까 좀 떨어졌습니다. 근데 정확히 저번 주 목요일에 어떠한 일이 발표가 되었다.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이 crypto summit을 앞두고 주요 행정명령을 서명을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은 했습니다. 그런데 백악관 차원의 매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거든요. 근데 까고 보니까 없었어요. 그러면 실망감은 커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여기에 따른 일부 매도가 나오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조정장, 이걸 고려를 해야 되겠네. 그럼 바운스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조정장이 올 때마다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 반등 후보 1순위로 생각을 해야 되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럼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해야죠. 해서 보고 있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완벽 바닥에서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추세가 전환되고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 조정한 다음에 다시 한번 고점을 뚫는 요 순간이 보여지게 되었을 때 어떻게 되었다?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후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21,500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 최대 얼마까지 갔냐? 26,000원까지 쭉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여기에서 15%는 무조건 먹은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은 한 20%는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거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럼 요즘 하락장에 고생 좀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거 저랑 같이 하셨다면 나름 괜찮은 성과로 인해서 여유로움 얻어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하락장에도 올라가는 종목은 있고 현재에서도 기대되는 종목들은 상당히 많은 상황이거든요. 이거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자, 저랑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이번 거는 놓치지 않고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오늘의 코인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같이 적극적으로 공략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마지막에 아 정말 덕분에 좋은 성과를 냈다라고 이제 완성까지 된다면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이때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이 빠지는 부분 어떤 것 때문이었습니까? 일단 첫 번째는 트럼프의 관세 관련 이슈가 있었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펙트라 하드포크 하려고 했는데 좀 잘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정이 연기되는 모습들이 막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 이에 대한 실망감, 이게 좀 시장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첫 번째 관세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시장의 반영이 끝나가고 있다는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무엇을 뜻하는 거다? 아, 이제 빠질 만큼 빠졌기 때문에 더 이상 빠질 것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겠다. 그럼 그 상황에서 이더리움의 펙트라가 잘만 풀리게 된다면 이게 악재가 호재로 바뀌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중심으로 조금 더 치고 가는 모습을 생각할 수 있게 될 것 같은데, 때마침 나온 내용이 뭐다? 문제가 testnet에 딱 이거를 반영을 시켰는데 안 됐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고쳐가지고 이번에 업그레이드 완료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야, 이거 4월 원래 얘기했던 8일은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4월 말은 가능해질 가능성이 높겠네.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홀스키에서 문제가 없다라는 게 보여지게 되면 그 다음 2차 testnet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거고, 그러면 이때 이제 메인 게임 요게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과거에 비슷한 케이스 때 얼만큼 올라갔는지를 생각을 해야죠. 했을 때 상하이나 덴쿤, 머지 이런 것들 때 얼만큼 올라갔냐? 최소 7에서 많으면 150%까지 이더리움 급등했던 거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만큼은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관련 일정이 있을 때마다 박스권 상단까지 찍었기 때문에 일단 기다리면 6만원 준다는 거네. 클래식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박스권 상단 클래식 맞춰서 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위쪽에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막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 정도 뉴스 나오면 떨어져봤자 여기서 여기거든요. 요거 생각을 하면서 물량 모아서 요렇게 치고 가는 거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핵심이 되는 부분은 뭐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61선 언제 돌파하냐 요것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되어야지 방향을 바꾸고 그때부터 급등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보면 요 정도겠지만 난 진짜로 큰 걸 먹겠다, 진짜 이더리움 클래식 6만원까지 한번 먹어보겠다라고 한다면은 여기 모양이 나올 때까지 대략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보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며 여기 맞춰갈 수 있겠죠. 근데 이걸 직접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신다면 제가 계속 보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저랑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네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거 안내 드릴 테니까 이거 보내드린 대로 한번 파악하시면서 중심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거 통해 저와 같이 좋은 성과 내며 구독과 좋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100분에 한해서 최대 500만원 투자 지원 안내드립니다. 요즘 투자하다가 조금 여유가 있었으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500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의향 있으시다면 이벤트 한번 참여해 보시고 지금의 시장에서 보다 많은 반등을 노려보시면 좋겠는데 방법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숫자 500 눌러주시면 구독자인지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지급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고 조금이라도 이 어려운 시장 많은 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